오늘은 김교신 선생님의 성서조선 제8호 1929년 8월에 실린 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반야탕입니다. 로마서 1장 31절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알아 죽을 범죄인 줄 알면서도 악을 자기가 행할 뿐만 아니라 타인이 범함을 즐거워하는 것이 사람의 동성, 즉 공통된 성질입니다. 다른 예는 자취하고라도 음주하는 이가 금주하는 이에게 권주하는 그 의용과 강권하여 성공한 데에 만율 즉 만족하여 기뻐함을 보아 우리는 성경 말씀에 일구도 할인할 수 없음을 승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 연속에서 불교 신자인 청년 문학사가 권주하여 말하되 나는 부디스트다. 우리는 술을 술로 마시지 않고 반야탕이라 변칭하여 마신다. 너의 기독 신자가 만일 계명에 주저하는 바가 있거든 우리 불교 신자를 모방하여 술의 명칭을 변경함이 양책 즉 존 계책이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불교 신자의 안구에는 자가종교 융통성과 자기 자신의 알량에 대한 12분, 즉 충분한 정도를 훨씬 넘는 정도의 자신이 발로인 것으로 드러나 보았습니다. 저 역시 그 지혜의 종횡함에 황홀하여 존경에 요결인 긴요한 듯이란 결국 여기에 있는 것이냐고 자문자의 하기를 수각인 몇 시간이나 하였습니다.
종교란 무엇입니까? 술을 마시면 불가한 줄로 알았던 것이 반야탕이라 변칭하여 양심의 가책 없이 마실 수 있는 데에 종교의 과과가 있다 할진대 이는 양심을 예민하게 하는 것이 아니요 오히려 마둔, 즉 갈아서 무뎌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으로 보아 만일 불교가 종교라 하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음주하는 자를 악인, 하지 않는 자를 전부 선인이라고는 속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술을 반야탕이라 개칭하지 않고는 법의의 사인 스님이 마시지 못할 리만큼 비성비선한 것이라 할지라도 별명으로 대칭함으로써 양심의 가책을 피한다 함은 우리 기독자로서는 도저히 용호하지 못할 일입니다. 반야탕을 마시는 교양 있는 Buddhist보다는 술을 술대로 마시는 무교육, 무종교자에게 오히려 취할 바 있음을 어찌 우리만이 최연하겠습니까? 쓸데없는 군더더기 말이라 하겠습니까?
원컨대 술은 술이라 하고 물은 물이라 합시다. 종교신자가 되기 전에 정직한 학도가 되고 충실한 시민이 됩시다. 허위의 평안 중에 안심하고 왕생하느니보다 다른 세계에서 다시 태어나기보다 정직한 박사 존슨과 함께 사후 심판에 대한 불안과 공포를 품고 이 세상을 떠나기를, 안심에서 비대하기보다 불안에서 수척하여 지기를, 마비되어 부생 덧없이 살기보다 각성하며 고민하기를. 오, 사실을 사실대로 합시다. 이를 음위, 즉 어두운 곳에서 속이는 종교나 학자나 사회나 국가나 모두 멸망할 것입니다. 또 멸망하라. 이제까지는 김교신 선생님의 성서조선인 성서조선 제8호 1929년 8월에 실린 글을 전해드렸습니다. 이제는 김교신 선생님의 성서조선 제63호 1934년 4월에 실린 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망하면 망하리다 입니다. 유대인의 고아 그 숙부 아저씨를 따라 정처 없이 방랑하던 일개 소녀 에스더가 천만 의외의 당시의 대국 바사왕의 왕후로 선정된 후 얼마 안 된 때의 일입니다. 하만의 간계에 의하여 200여만 이스라엘 백성이 일조에 잔멸당할 운명이 처마 끝에 급박하였을 때에 연수, 즉 부드러운 손으로 능히 한 민족의 비운을 전환하게 한 것은 과연 에스더의 망하면 망하리라는 일언의 힘이었습니다. 에스더가 무릅쓴 모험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는지는 바사 궁실 전범 즉 규범을 보아야 합니다. 에스더는 적어도 사를 모험한 것입니다. 미주를 발견한 콜럼버스, 보름스 회의에 임한 루터, 남북전쟁을 선언한 링컨, 암흑 대륙을 탐험한 리빙스턴 등은 다 에스더와 같이 망하면 망하리라는 표지로 생활한 자들이었습니다. 그것 외에는 남보다 별다른 것이 없었으나 그것이 귀한 것이었습니다. 신자나 불신자의 구별이 없이 그런 현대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땅 짚고 헤엄치기입니다. 은급제도, 연금제도, 보험제도는 물론이고 자질, 자녀의 교육, 실업의 경영, 종교의 귀의 등등의 결국은 개인적으로나 단체적으로나 땅 짚고 헤엄치자는 목적을 달성하려는 과정인 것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유영, 물속에서 헤엄치며 놀진대 땅을 짚고 할 동안은 유영의 참맛을 영구히 알 수 없습니다. 빠지면 익사할 위험 있는 창파에서라야 비로소 유영의 쾌미가 납니다. 생물이 그 생명을 발육하며 종족을 온전하게 잘 지키는 데는 땅 짚고 헤엄치는 주위가 안전하기는 안전하나 거기서는 기계 윤전, 바퀴가 도는 마찰 소리는 들릴 망정 생명 약동의 기쁨의 노래는 바랄 수 없습니다. 헤어인 연어가 청계 깨끗한 시내를 쫓아 소영 거실러 헤엄침과 이어 즉 잉어가 폭포를 거슬러 뛰어오르는 일들은 위험하다면 실로 위험한 일이나 이는 어쩔 수 없는 생명의 본질입니다. 생명이 강성할수록 저는 폭포를 만났을 때에 용약, 용감하게 뛰지 않고는 참지 못합니다. 기독교의 신앙생활을 요약하면 기실은 망하면 망하리라는 생활이 그 전부입니다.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모세가 이스라엘의 어리석은 군중을 거느리고 출애굽할 때, 저들은 후세에 우리가 읽는 바와 같은 신기한 이적이 의뢰에 있을 것을 미리 알고 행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알기는 망하면 망하리라, 망하더라도 절대 명령에 순종한 것뿐이었습니다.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 등의 유대 소년들이 당대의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의 위풍에도 불복한 것은 저들이 무슨 술법이나 꿈으로나 혹은 성신으로서 사자굴에서도 안전히 생환 살아 돌아오며 철용로 즉 용광로에서도 무사히 구출될 것을 미리 보장받은 후에 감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망하면 망할지라도 의에 합당한 것, 신의에 합한 일이면 감행하고 땅 짚고 헤엄치듯이 안전한 일이라도 불의한 것은 거절한 것뿐입니다. 그렇게 행한 결과에 하나님 편에서 특별한 능력으로 저희를 구출하였습니다. 신앙생활이라 하여 복술자, 점을 치는 사람처럼 길흉화복을 예측하거나 특별한 청탁으로서 하나님의 총회를 편취하는 것을 능사로 아는 것은 대단한 오해입니다. 신앙생활은 기술이 아니라 천하의 대도, 공의를 활보하는 생활입니다. 망하면 망하리라는 각오로서. 이제까지는 김교신 선생님의 성서조선 제63호 1934년 4월에 실린 글을 전해드렸습니다.
Kim Gyoshin died in Christ.
김교신 선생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습니다.
And because he died in Christ, he is alive to Christ in heaven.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지금 천국에 살아계십니다.
And just as Kim Gyoshin is present to Christ in heaven,
그래서 그 하늘에 김교신 선생님이 함께 하시는 것처럼
we also are present to Christ in heaven every time we gather together around the Lord's table.
그리스도와 함께 김교신 선생님이 함께 한 것처럼 우리도 이 성만찬을 할 때는 그리스도 앞에서 함께 하는 것입니다.
And so now let us remember the covenant made at our baptism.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세례를 받을 때 맺은 그 언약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To die to ourselves,
우리 자신이 죽고
our desires, our goals, our plans,
우리의 욕망이나 우리의 계획이나 우리의 목적에 죽고
to die to the world
그리고 세상에 죽는 것입니다.
and the world's ways and goals and plans,
그리고 세상의 방법이나 그 목적이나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은
and to be made alive only in Christ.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살아있는 것입니다.
And for this reason, we gather together around the Lord's table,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목적으로 우리가 성만찬에 함께 모이는 것입니다.
present to Christ along with Kim Gyoshin and all those who faithfully have died before us,
그리스도와 김교신 선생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돌아가신 그 신실하신 그 모든 우리 전에 살았던 분들과 함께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to partake of the Lord's Supper.
성만찬을 함께 참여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 준 것은 주님께 받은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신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똑같은 방법으로 식사 후에 잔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여라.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으심을 전하십시오. 아멘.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Amen.